하루를살아가는 아침 묵상 구월 이십사일 오늘의 본문은 스바냐 삼 장 십이 절 십삼 절입니다. 내가 너의 가운데 가난하고 힘없는 백성을 남겨두겠다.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피난처로 삼을 것이다. 이스라엘의 남은 사람들은 나쁜 일을 하지 않을 것이고 거짓을 말하지도 않을 것이다. 그들의 입에는 속이는 혀를 찾지 못할 것이다. 참으로 그들은 풀을 뜯어먹고 편히 눕는 양떼 같을 것이다. 그들을 겁줄 것이 없을 것이다. 아멘. 오늘의 본문에 보면 가난하고 힘없는 사람들을 남겨두겠다. 그런데 그들은 여호와의 이름을 피난처로 삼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가난하고 힘이 없는 것, 우리는 그것을 싫어하고 우리는 부하고 힘이 있는 것을 원하지만 가난하고 힘이 없더라도 여호와의 이름에 피난처를 삼는 것, 여호와에게 의지하고 있는 것, 그것이 얼마나 큰 복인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선한 목자의 인도를 받는 양떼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으로 그들은 풀을 뜯어먹고 편히 눕는 양떼 같을 것이다. 이 모습은 선한 목자 되신 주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서 그리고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선한 목자, 나는 선한 목자다 라고 말씀하시는 장면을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라고 하는 고백을 떠오르게 합니다. 참으로 그들은 풀을 뜯어먹고 편히 눕는 양떼 같을 것이다. 그들을 겁줄 것이 없을 것이다. 겁낼 상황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겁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겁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분명 무서운 늑대도 있고 무서운 환경도 있고 어려운 일들이 몰려오겠지만 겁낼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목자 되신 주님께서 막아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분의 양떼가 되었다는 것은 목자 되신 주님의 손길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목자의 모습은 왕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목자가 그 양떼를 지키는 것처럼 선한 왕은 그의 백성을 지켜냅니다. 그에게 속한 백성들이 두려워하거나 겁낼 상대가 없도록 막아내고 보호합니다. 그것이 바로 목자의 역할이고 왕의 책무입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의 목자 되신 주님, 우리의 왕 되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인 것입니다.
우리의 하나님을 피난처로 삼고 있는 사람들, 그래서 그분의 양처럼 그분을 신뢰하고 사는 사람들, 그들은 목자 되신 주님께서 책임지십니다. 왕 되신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책임지십니다. 우리에게 남아있는 것은 목자를 순종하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를 신뢰하는 것입니다. 왕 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선한 목자를 따르는 것이고 선한 왕에게 순종하고 그와 함께 가는 것입니다. 내 욕심대로, 내 마음대로, 내 유익대로, 내 생각대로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뜻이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것이고 내 목자가 이끄는 길이 어느 곳인지를 그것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길을 놓치더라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때로는 양떼 가운데 있다가 떨어져 나올 수도 있고 잘못된 걸음을 디딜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할 필요가 없는 것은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주님께서 나를 찾아오시고 나를 보호하여 주시고 올바른 길로 이끌어 주신다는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를 올바른 길로 이끌어 가시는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일깨워 주십니다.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느 길로 가야 할지, 그리고 때로는 우리가 잘못된 길에 들어있을 때 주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책망하시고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고 계십니다. 세상 사람들은 가난하고 힘없는 것이 아니라 부하고 힘있고 권력 있는 사람을 원합니다. 하지만 아무리 부하고 아무리 힘이 있고 아무리 권력이 있어도 하나님을 떠나 있으면 아무런 의미도 없습니다. 가난하고 힘이 없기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고 오히려 그분을 신뢰하게 되고 오히려 선한 목자 그분을 따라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연약함이, 우리의 부족함이, 우리의 모자람이 복이 되는 것이고 우리의 약함 가운데 주님의 강함이 드러나게 되는 것이고 우리의 어리석음 가운데 주님의 지혜로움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 그분의 인도하심 가운데 평안함을 누릴 수 있는 시편 이십삼 편의 고백처럼, 그리고 오늘 스바냐 삼 장 십삼 절의 고백처럼 참으로 우리는 풀을 뜯어먹고 편히 눕는 양떼 같을 것이다. 그들을 겁줄 것이 없을 것이다. 이것이 우리의 삶임을 고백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시는 주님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가난하고 힘이 없지만, 우리가 능력이 없고 부족하지만 그렇기에 주님을 더욱더 신뢰하고 의지하며 나아갑니다. 우리의 선한 목자 되신 주님, 우리의 왕 되신 주님, 주의 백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주님의 양들을 돌보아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